벨리지유, 루비셀 퍼프와 코리아나, 차홍템의 꿀조합 리뷰 영상입니다. 미스터그린, 글루와 함께 사용 꿀팁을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피부 밀착력을 높여주는 벨리지유 에어퍼프. 열다섯 개 입 대용량의 개별 포장으로 위생적이에요. 루비셀 재질로 부드럽고 꼼꼼한 베이스 표현을 도와줍니다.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전문가용 속눈썹 연장 글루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글로벌 에디션 제로 글루는 뛰어난 품질과 검정색으로 완벽한 속눈썹 연출을 도와줍니다. 사십오 퍼센트 할인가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미스터그린 다기능 멀티 손톱깎이로 네일케어 시작하세요. 독일 프리미엄 의료용 스테인리스 스틸 당일 발송으로 편리하게 만나보세요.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손톱 관리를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광채 코리아나 세니떼 인텐스 골드 에멀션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부드럽고 촉촉한 피부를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차홍 플렉시블 컬크림으로 아름다운 헤어스타일링을 완성해보세요. 자연스러운 컬을 오랫동안 유지하며 찰랑이는 머릿결을 경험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자신감 넘치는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.